역사를 바라볼 때 매우 유용한 기준, 잣대가 있습니다. 역사학을 연구하는 학자로서 하나의 기준처럼 사용하는 관점은 삼간입니다. 시간, 공간, 인간이 삼간입니다. 음식과 관련하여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동강 위에는 평안감사가 탄 배를 중심으로 악기를 연주하는 악대, 관선이 쭉 줄지어 있고 뒤로는 관기들이 탄 배, 음식을 준비하는 배, 사대부와 아전들이 탄 작은 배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배에서 잔치를 열었기 때문에 음식은 별도로 배를 통해서 운반되어야 했는데, 음식을 담당한 여인들이 작은 배에서 개별 주안상 형태로 술과 음식을 갖춘 음식상을 본선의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병자호란은 조선의 삼천도의 치욕이란 뼈아픈 고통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전쟁기간 새로운 음식이 조선에 소개되었습니다. 만주족이 오랫동안 거주하였던 만주 지역은 콩의 원산지였습니다. 청군은 군대 음식으로 삶아서 말린 콩을 휴대하고 다녔습니다. 전쟁 이후 조선인은 삶아 말린 콩을 숙성시켜서 국으로 만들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청국장의 시작입니다. 한국인에게 건강 음식으로 인식받는 청국장은 전쟁 때 단기 숙성으로 빨리 먹을 수 있게 만든 장이라는 의미에서 전국장이라 불리기도 하고, 또는 청나라에서 배워왔다고 해서 청국장이라고 불립니다.